스즈키에서 출시한 짐니 차량이다. 짐니 차량은 그냥 지프 차량의 미니어처 같은 차량이다. 일본에서는 경차로 판매되고 해외 수출 모델은 엔진 배기량이 좀 더 큰 걸로 들어간다. 그리고 수처형은 4도어 차량도 있다고 한다. 한국에도 벌써 몇 대 수입해서 돌아다닌다. 정말 쇳덩어리를 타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 일본 유튜브 채널을 보면 짐니 타고 카캠핑을 많이 가는 것 같다. 차박도 하고 캠핑도 하고 그런다고 한다. 짐니는 개조 파트도 많이 나와서 완벽하게 카캠핑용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한다. 국내에 스즈키 대리점이 없어서 짐니 차량이 공식 수입은 안 되고 있다. 그냥 르노 삼성에서 수입하면 안 되는 건가? 닛산도 그냥 르노 삼성에서 수입하면 안 되는 건가? 짐니 타고 캠핑 가면 인싸가 될 것 같다. 차박 캠핑용으로 정말 딱인 차량 같다. 옛날에 닛산 큐브 차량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어서 기아에서 레이 차량까지 출시하였다. 박스카의 인기는 요즘 정말 최고를 달린다. 벤츠에서도 가장 인가 좋은 차량은 박스카인 지바겐 차량이라고 한다. 강남에서는 엄청나게 돌아다닌다. 지바겐 차량은 그냥 강남의 대표 차량이 되었다. 그러면 짐니 차량 들어오면 강북의 대표 차량을 하면 될 것 같다. 그렇지만 트블 오너인 내가 볼 때는 트블만 해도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어서 굳이 짐니가 필요할지는 모르겠다. 쌍용에서 짐니 같은 지프 형태의 차량을 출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쌍용은 뭐 하는지 모르겠다. 쌍용 사장님 지프 차량 출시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트블 타고 내부순환도로 한 바퀴 돌로 나갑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